안녕하세요, 마이비즈니스파트너입니다. 공유오피스 창업할 때 냉난방 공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냉난방은 사용자 입장에서도 정말 중요하고요. 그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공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공 단가가 달라지고 공사를 한 거에 따라서 전기요금이 앞으로 운영하는데 비용이 나오는 게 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창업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가장 최근에 공사한 곳이 이제 중랑점 쪽인데, 여기가 전용이 46평인데 여기에 인테리어 비용이 한 9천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토탈 비용이. 근데 냉난방 비용이 3,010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3분의 1이 냉난방 비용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들어간 겁니다. 근데 제가 공사를 직접 해보고 운영을 다 해보니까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시공 비용이 다 달라지고 전기요금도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정말 공사할 때 처음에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삼성, LG, 캐리어 제품 다 사용을 해봤고 이런 거에 대한 장단점 개인적으로 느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공사 방식도 싱글 방식, 덕트 방식, 멀티 방식 다 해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뭐 이제 장단점을 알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중앙 덕트 방식. 저는 이게 한 지점에 이거를 적용을 해봤고요. 이 방식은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공유 오피스나 소호 사무실에서 가장 많이 하는 방식입니다. 뭐 예전에 가장 많이 이 방식으로 했고요. 어떤 방식이냐면 냉난방기를 뭐 천정형이든 벽걸이든 스탠드든 설치를 하고 어떤 덕트, 관을 연결해서 각 장소, 각 방으로 공기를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에서 컨트롤하는 방식이어서 난방을 틀면 난방이 이제 들어가고요. 냉방을 틀면 냉방이 들어가는 구조예요. 예전부터 이제 가장 많이 해왔던 방식이고, 이거를 사용해 보니까 장점은 시공 비용이 가장 합리적이고 저렴합니다. 일단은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공유오피스 공사할 때 이 방법으로 하면 최소 저 1,000만 원 이상 다 아낄 수 있습니다. 그 이상도 아껴요. 비용적인 부분에서 세이브하고 싶다면 이 방식으로 무조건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가장 큰 장점이고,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단점은 각 방마다 이제 나오는 바람이 있거든요. 디퓨저라고 하는데 각 방마다 나오는 그 바람의 세기가 위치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방은 춥다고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방은 괜찮다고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방은 뭐 덥다고 하는 데도 있고, 안 틀어도 된다고 하는 데도 있고, 이런 경우가 간혹 있고요. 또 중앙에서 난방을 틀면 다 난방이 보급이 되고, 냉방을 틀면 다 그 관을 통해서 냉방이 들어가다 보니까 사용자의 선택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환절기 때 창가 쪽하고 내측방 사이에서 원하는 냉난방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뭐 이게 단점으로 보면 단점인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워낙 커버를 많이 해주니까, 그리고 저는 이 방식으로 이제 해보니까 뭐 앞으로 가성비적으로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뭐 현장 상황이나 아니면 부동산 활용도에 따라서 저는 한 번 더 해볼 계획은 있습니다.
두 번째는 1대1 싱글 방식. 이 방식은 공유 오피스에서는 거의 사용을 안 해요. 근데 저는 이 방식으로 거의 대부분 이 방식으로 공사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각 방마다 실내기가 들어가요. 천정형이든 벽걸이든 다 각 방마다 실내기가 다 들어갑니다. 실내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뭐 이런 에어컨이나 뭐 냉난방기 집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실내기예요. 방이 20개다 그러면 실내기가 20개가 다 들어오고, 자, 밖에 외부에 실외기가 20개가 그대로 설치가 되는 방식입니다. 이게 1대1 싱글 방식이에요. 저는 이 방식으로 공사를 가장 많이 했는데 이 방식을 사용자분들이 가장 좋아합니다. 이건 이제 각 방마다 난방을 틀고 싶으면 난방을 틀면 되고요. 옆방에서 냉방 틀어도 됩니다. 자유로워요. 그냥 각 방에서 자유롭게 조절하는 방식이에요. 그냥 원하는 대로 다 작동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방에 있는 사용자가 뭐 냉난방을 다 컨트롤하는 방식이어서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의 장점은 전기요금이 생각보다 합리적으로 나옵니다. 공유 오피스가 만실로 다 차 있다고 해서 100% 다 나와가지고 업무를 하고 있진 않아요. 출근 안 한 업체들도 분명히 있고, 그런 업체들은 실제 안 나왔으면 냉난방기를 안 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전기요금에 반영이 돼서 전기요금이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옵니다. 제가 운영 비용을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한 70평 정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최고 많이 나올 때, 겨울철 최고 많이 나올 때 4, 50만 원 정도 나오고요. 100평 기준으로 보면 한 6, 70만 원 정도 겨울철 많이 나올 때 기준으로 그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기요금이 이 정도 나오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각 방마다 나오는 풍속이 있죠. 다 조절 가능해요. 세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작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강, 중, 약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 이 방식이 가장 베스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단점은 일단 이 방식은 비용이 가장 비쌉니다. 시공 비용이 일단 가장 비싸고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돈을 떠나서 실외기를 만약에 20개를 설치한다고 하면 실외기 20개를 건물 밖에다 설치할 수 있는 곳이 흔치 않아요. 그러니까 실외기 뭐 한두 개, 세 개까지야 당연히 설치가 가능한 공간들이 확보가 돼 있는데 20개를 설치한다? 거의 대부분 설치를 못합니다. 그 비용도 비싸고. 근데 저는 이 방식으로 가장 많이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설치를 가장 많이 했고요. 돈을 떠나서 이 방식이 가능한 현장 상황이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식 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멀티 방식. 이 방식도 이제 세네 군데 제가 공사를 해봤는데, 이거 어떤 거냐면 이거는 방이 20개예요. 그러면 실내기가 20개가 다 들어갑니다. 각 방마다. 그리고 실외기가 아까는 1대1 싱글 방식은 실외기가 동일하게 20개 들어갔잖아요. 이거는 실내기를 다 묶어서 실외기 하나나 두 개로 해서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멀티 방식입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실외기는 조금 커져요. 그래서 실내기를 한두 개로 이제 묶다 보니까 어떤 건물에도 설치가 다 가능하다, 뭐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있고, 각 방마다 이제 풍속 이런 것들은 다 각 방에서 조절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사용자 입장에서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걸 사용하면서 저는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이거는 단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전기요금이 좀 많이 나옵니다. 싱글 방식보다는 확실히 더 나온다는 걸 제가 느꼈고, 이건 제가 여러 지점을 실제 운영을 해보니까 통계적으로 한 30% 이상의 비용이 더 나옵니다. 70평 정도 됐을 때 아까 싱글 방식은 50만원 정도 나온다고 하면 이건 70만원에서 80만원대까지 나와요. 겨울철 가장 많이 나왔을 때 기준으로 100평 정도 기준이라고 봤을 때는 겨울철 냉난방 가장 많이 할 때 싱글 방식은 한 70만원 정도 나온다고 하면 이건 100만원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겨울철 기준으로. 그래서 싱글 방식보다는 전기요금 부담이 확실히 더 많다, 이렇게 라고 보시면 되고, 실외기가 실내기 하나로 이렇게 묶여져 있다 보니까 한 방에서 난방을 틀고 있잖아요. 그럼 다른 방도 모두 난방을 틀어야 됩니다. 냉방이 안 돼요. 만약에 난방을 틀고 있는데 어떤 방에서 딱 냉방을 딱 틀어버린다. 그럼 전체 시스템이 오류가 나면서 냉난방이 갑자기 안 됩니다. 그럼 전체를 다 전원을 내렸다가 켜줘야 되는 이런 좀 불편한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환절기 때 많이 발생을 하는데, 오늘 이게 촬영을 하다가 때마침 멀티 실외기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이 멀티 실외기라는 건 또 요거예요. 이렇게 지금 각 방마다 냉난방기가 이런 식으로 다 달렸죠. 다 지금 달려있는 거거든요. 21개가 지금 달려있는데 밖에는 실외기가 2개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몰라도 2개가 다 문제가 있으니까 이 전체 21개가 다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한번 실외기 한번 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커버 열고, 이 실외기가 커요. 멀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일반 싱글 방식은 이렇게 작은데 멀티 방식은 여기에다가 한 10대, 뭐 20대 이런 식으로 연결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좀 큽니다. 요거하고 이쪽에 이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수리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운영 기간을 설정을 해야 돼요. 난방은 난방 기간이라고 이렇게 공지를 해야 되고, 냉방은 냉방 기간이라고 공지를 해가지고 딱 그 기간 동안에는 그것만 틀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공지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고, 제가 공사를 하고 운영을 해보니까 이거는 관리를 조금 들어가야 된다는 부분이 분명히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환절기 때 분명히 충돌 나는 경우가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저는 1대1 싱글 방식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차선책으로 저는 이 방식을 지금까지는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공유오피스에서 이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방식인데, 저는 이 방식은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요. 이올 시스템이라는 회사에서 시공을 하고 있는데, 원리는 덕트 방식하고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각 방에서 추가적인 이제 제어가 일부 가능하고 각 방마다 리모컨이 있고요.
문을 닫고 사람이 외부로 나가버리면 센서가 있어서 자동으로 어떤 바람 나오는 곳을 차단을 시켜주고 이런 기능들이 좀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실제 이 시스템을 적용한 제가 공유오피스 대표님하고 좀 친해서 제가 물어봤는데, 가격적인 부분은 덕트 형태보다는 가격이 조금 당연히 비싸고요. 그리고 실내기가 들어가는 1대1 싱글 방식이나 멀티 방식보다는 좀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결국은 덕트 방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바람의 세기는 각 방마다 일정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개인이 원하는 온도를 100% 맞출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덕트 방식보다는 훨씬 더 진화된 방식이고, 현재 공유 오피스에서 실제 많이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방식이다 보니까 저도 기회가 되면 이 방식으로 한번 적용할 의사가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이 네 가지 방식이 공유 오피스에서 할 수 있는 전부라고 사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모두 가능한 상황이라고 하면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대1 싱글 방식으로 저 같으면 진행을 합니다. 어떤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면 사용자가 가장 만족을 했고, 그 다음에 전기요금이 덜 나온다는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별로도 다 사용을 해봤는데 LG, 삼성, 캐리어 다 사용해봤어요. 이제 만족도가 가장 높은 곳이 LG고, 고장은 다 3사 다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요. 캐리어가 가장 많이 나는 것 같고, 사용했을 때 LG가 어떻게 개인적으로는 편한 감이 조금 있고 익숙한 감이 있고, 사용하면서 아, 좋다라는 느낌이 항상 들었습니다. LG는. 그래서 LG가 가장 만족을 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삼성인데 이것도 불편한 건 없어요. 그냥 LG가 좀 더 익숙한 느낌, 더 좋다는 느낌이 일단은 개인적으로 들어서 그 다음으로 이제 삼성을 만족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그 다음은 이제 캐리어 가장 만족도가 낮긴 해요. 이거는 외형 자체도 저가형 느낌이 조금 있고, 리모컨도 사실 조금 불편하고 고장이 조금 많습니다. 리모컨은 2년밖에 안 됐는데 반 정도를 실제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온도가 엄청 낮을 때는 캐리어는 냉난방이 좀 잘 안 된다? 이런 느낌을 제 개인적으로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캐리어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저는 앞으로는 개인적으로는 할 생각은 없습니다. 삼성이나 LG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시공 가격 이제 부분은 LG가 가장 비싸요. 시공하는 비용은 다 똑같은데 그 LG 자체 기계 자체가 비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 금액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저는 웬만하면 두 개 금액 차이 조금 난다고 하면 LG로 가는 편이고요. 캐리어가 이제 가장 저렴한데 저렴한 걸로 가야 된다고 하면 이걸로 가면 그래도 확실하게 금액이 내려가는 것을 이게 견적서 받아보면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형으로 간다고 하면 캐리어로 가는 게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냉난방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 전 제가 직접 공사도 해보고 전기세도 내보고 사용도 해보고 관리도 제가 직접 다 해보다 보니까 각각의 장단점을 제가 정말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시공을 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운영하는 부분에도 다 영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었고요. 이 자세한 부분은 현장 상황에서 그 냉난방 시공하시는 분하고 제 내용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상의를 하시면 가장 좋은 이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